지난번에 막걸리가 내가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게 잘 됐어. 그래서 얘가 지금 오늘이 7일째인가 8일째인데 그냥 걸러도 될 것 같아. 그래서 다시 걸르기로. 얘 봐. 아직 발효가 돼. 신기하게 이걸 좀 꽂아야 돼. 이게 신기하게 저걸 좀 발효하는 거를 좀 지켜봐야 되겠어. 이걸 꽂고. 이렇게 이게 막 발효가 되는데 내가 지켜보니까 발효가 덜 되는 느낌이 그런 게 딱 느껴지더라고. 이게 그 양자물리학의 관찰자 시점이 되나 봐. 잘 되고 있다가 내가 지켜보니까 발효가 덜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신기해가지고 이거 짜기 전에 한번 봅시다. 와, 신기하다니까. 막 자기네끼리 발효가 막 되다가 내가 지금 자기네를 관찰하고 있으니까 별로 일을 안 해. 발효가 안 되는 거야. 어제 이런 일이 있다니까. 이 양자물리학이 진짜 웃겨요. 그 사람이 끌어당기는 법칙이 생각하는 게 정말 무시 못하는 것 같아. 조심해야 되겠어. 지금 발효가 안 되잖아. 와, 이상해. 여기에다가 걸러야 돼. 여기가 이게 그 치즈 걸르는 것처럼 딱 좋아가지고 여기다 걸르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아, 이거 너무 작은데? <laughs> 들고 쏟아야 되나? 국자가 너무 작네. 저 큰 국자 있는데. 내가 아침부터 <laughs> 이거 맛보니라고 한 잔 먹고 취해가지고, 와, 내가 한 100ml 정도 먹은 것 같은데, 한 150 정도, 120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와, 취했어. 근데 그냥 먹으니까 그 독해가지고 설탕을 딱 한 숟가락 탔더니 시중에서 파는 막걸리처럼 똑같이 그렇게 되더라고. 그리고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어쨌든 내가 한 잔을 다 먹었으니.
한번 쏟아볼까? 통을 얍얍얍 수도 이걸로 해도 되겠다. 일단 여기 있는 막걸리를 드러내고, 오, 이 막걸리를 통에다 담아야 돼. 이게 너무 진해가지고 물을 타서 먹어야 되나 그랬는데 아니더라고. 물 탈 필요가 없어. 야, 설탕 타 먹으니까 진짜 그 막걸리가 맛있던데. 얘를 지금 이게 뚝뚝 떨어져가지고 어떡하지? 가만있어봐. 이 통으로 좀 안 떨어질 때까지 옮긴 다음에 잠깐만 잡고 있으면서 여기 이거 떨어뜨리고 여기다 다시 걸어놔야지. 이렇게 하고 영차 이렇게 잠깐 되는 동안, 이게 또 강원도에서 어머님이 이걸 또 5개 주더라고. 형님이 이거 모아놓은 건가 봐. 막걸리 통하라고. 세상에. 이게 딱 마침 5개를 갖고 왔는데 막걸리 통하라고 딱 주셨네. 이게 딱 2개 나오는 건가? 마저 다 넣을까? 그나본데. 자, 이렇게 한 병. 이거 이제 냉장고에 놓아야지. 오. 자, 그 다음에 다시 이리 오시오. 이렇게 옮겨 놓고 여기 있는 거를 부어. 영차. 그리고 또 깔아앉으면 붙지 뭐. 좀 더 눌러줄까? 이거 술찌개미로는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술찌개미로는 재활용 안 되나?
가서 봐. 여기 이제 이거를 상황 보면서 해야지. 한 번 더 붓자. 그래서 얘가 다시 옮겨서 여기 찌꺼기, 입구에 있는 찌꺼기가 없게 한 다음에 다시 병 하나를 가지고 오고, 다시 옮겨 놓고 이리 오시오. <laughs> 이건 싱크대에서 하면 되는데. <laughs> 다 됐다. 우차. 얘를 지금 이거 싹 1kg에 2리터 나온 거네. 2리터. 내가 물 2리터 붓던 것 같아. 2리터. 이게 꼭 쥐어 짜는 것도 좋지만 그냥 물기만 딱 뺄까봐. 그리고 이거는 내가 말렸다가 이 찌개미를 또 뭐 활용할 수 있으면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 이 찌개미를 왜냐하면 얘가 그 발효되고 있는 그런 균이기 때문에 나중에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아. 버리지 말고 재활용으로 한번 해봐야 되겠어. 대충 한 번 더 물을 딸고 옮겨놓고, 오, 넘치는 거 아니야? 오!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 그러면 너무 많이 담았네. 이게 가스가 좀 헤어나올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덜어놔. 됐어, 됐어. 이게 똑같이. 오케이, 됐어. 요거 두 병은 2리터. 이게 1리터씩 들어있는 거구나. 이 두 병은 냉장고에 놓다가 하나는 깔아앉혀서 위에 물만 맑은 청주로 신랑 주고, 또 그 앙금을 가지고 이 찌개미하고 재활용하는 걸로. 자, 얘는 다시 이쪽으로 통으로 옮기고, 요걸 물을 조금 생수를 부어가지고 저기 할까? 순하게. 요건 내가 먹으면 되잖아. 약간 재활용 의미로 여기를 푸들르자. 원래 물을 타더라고. 이만큼만. 많이 말고 이 통을 후들러. 됐어. 그 다음에 이런 게 뭐 가술이라 그러던가 그러던데. 자, 여기에 다시 부어. 요거는 이제 내가 먹어야지, 순한 거. 됐어, 됐어. 이렇게 하면 설거지 끝. 요거는 그냥 내버려 둬. 자동으로 빠지게. 뭐 짜고 자시고 하지 말고. 여기에다가 이거 짰던 거를 쏟아서 했더니 이만큼이 나왔습니다. 이만큼이 나와서 요거를 술찌개미를 한번 <laughs> 꺼내 볼게요. 누룩이야, 누룩. 이렇게 짰더니 이만큼 됐어요. 이렇게. 이게 술찌개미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거 마시고 나서 요 앙금이랑 뭘 어떻게 이제 다 다시 종자로 활용해 보려고 얘를 일단 말리려고. 재활용. <laughs> 재활용. 얘 되나 안 되나 모르지만 <laughs> 일단 요거는 제가 건조를 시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한 병 나온 거, 요거는 한 조금 한 100ml 정도, 한 컵 정도 물 탄 건데, 요거는 이제 내가 따로 먹어야지. 그래서 1kg에 이게 3병이 나왔습니다.